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지평의 중국어 스페셜 시간입니다. 好, 오늘 저와 함께 어, 그 중국어에서 뭐뭐 하지마 라는 표현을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가지마, 가지마 이, 이 말을 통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가지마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먼저 여기 여섯 개 예문 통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중국어의 别,别는 우리 기술 강의에서 다 어, 배웠죠. 别는 뭐뭐 하지마, 그죠? 去 가다, 그러니까 别去, 그럼 가지마 그런 뜻이죠. 어, 그리고 또 중국에서 别 뭐뭐 了 또 자주 종종 같이 씁니다. 别去了. 이거 了야 변화하는 느낌 주죠. 변화하는 느낌 주기 때문에 그래서 别去了가 무슨 말이면 예를 들어서 계속 가다가 가다가 이제 그만 가라. 그만 가라. 변화. 변화하는 거. 그리고 끝나는 거 느낌도 줄 수 있죠. 그죠? 변화하는 거 느낌 주는. 그러니까 그만 가. 정말 别去了.别去了. 아니면 또 이런 상황. 내가 가고 어, 가고 싶은 상가 있으니까 내가 계획 있으니까 다른 사람 나보고 아, 그 계획 취소하라. 어? 그만 가. 가지마. 그때도 변화하는 느낌 되죠? 그때도 别去了,别 뭐뭐了 씁니다. 好, 이런 내용은 우리 회화 개념편하고 회화 일에서 다 설명해 드렸어요. 好, 그 다음에 다음 거, 不要,不要는, 不要는 우리 회화 일에서 설명했습니다. 不要去,不要도 하지 마. 要는 원하다, 요, 그죠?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 않다. 화자가 원하지 않다. 그 의미입니다. 그래서 不要去, 아, 가지 마. 그러니까 네가 가는 거 내가 원하지 않다. 이거 别보다는 不要는 약간 좀 부드러워요. 别는 약간 카카해요. 아, 别去.不要去는 아, 不要去. 약간 권장하는 식으로 아, 别去, 어, 不要去. 好, 그리고 不要去了,不要 뭐뭐了 또 마찬가지. 이거 不要 뭐뭐了하고 别 뭐뭐了 마찬가지입니다. 변화. 그리고 또 어, 사용하는 상황은 같습니다. 그래서 不要去了. 아, 그만 가라. 응? 그 의미입니다. 아시죠? 어, 그 다음에 중국인 실생활에서 이런 표현 아주 많이 씁니다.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 중국어 오래 오래 공부해도 이 표현을 모릅니다. 바로 무엇이면 통사, 통사 아니면 형용사 뒤에서 什么, 什么 이렇게 나오면, 응? 예를 들어서 去什么去什么 아, 뭔가 가, 어, 왜 가? 그 말이야. 아, 가지 마 그 말이죠. 그래서 去什么 어, 어, 다른 사람 아, 가자. 내가 아, 去什么. 그래서 이런 말이 실생활에서 감정적인 색깔 표현할 수 있죠. 그래서 아, 去什么 표정, 표정을 지면서 去什么. 그래서 이런 말이 실생활에서 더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도 이 말을 이 말을 강조하면 그럼 뒤에서 去什么 뒤에서 동사 다시 한번 붙입니다. 그러니까 동사 什么 또 똑같은 동사. 응? 去什么去去什么去 더 강조합니다. 아, 왜 가? 가지 마. 그 소리야. 더 강해요. 말이 더 강해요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아, 吃什么 아, 안 먹어. 뭐 먹어? 왜 먹어? 그 말이야. 그냥 吃什么吃 먹지 마. 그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단어 간단하죠. 간단할, 간단할수록 중국어 실생활 회화에서 더 많이 사용합니다. 好, 일단 吃什么吃? 응? 일단은 好. 아까 제가 형용사도 되잖아요. 그죠? 응? 好,好什么? 아, 뭔가 좋아. 그러니까 이거는 동사 형, 어, 什么 아니면 好 형용사 어, 아니면 형용사 뒤에서 什么 붙이면 부정적인 의미입니다. 그래서 好什 어, 好什么 아, 뭔가 좋아. 그 말이에요. 한국어, 한국어에서도 아, 뭔가 좋아, 뭐가 좋아. 그 말이 더 쓰잖아요. 그죠? 사실은 이 표현은 중국어하고 같습니다. 저는 강조하면 好什么好, 뭔가 좋아. 이해하시죠? 그래서 실생활에서 이런 표현이 많이 사용합니다. 한국에서 뭐 그 공부하실 때 이런 거 어하에서 공부하지 못하죠. 실생활에서 좋은 게 많이 써요. 좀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好, 그러면 오늘 우리 강의 여기까지 하고 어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그리고 중국어를 공부하실 때 반드시 우지평 중국어로 찾아, 어, 찾아오십시오. 누구나 쉽게 재미있게 정확하게 중국어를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. 누구나 중국어 회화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화이팅!